네, 여러분 잘 지내셨죠? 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실은 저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이 누가복음 15장 말씀은 이제 세 가지의 예수님께서 비유하신 내용이 쭉 나와요. 그리고 이 말씀은 실은 일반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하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시지만 그러지 않아요, 실은. 왜냐하면 여기 나오는 내용들 전부 다가 실은 비유로 저희가 받아들이지만 그 문자 그대로 하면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럼 먼저 오늘 본문 말씀의 그 출발이 이러합니다. 먼저 두 부류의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요. 근데 그들의 태도가 완전히 다릅니다. 첫 번째로 나왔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아멘. 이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 앞에 말씀을 들으러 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구죠? 예, 세리와 죄인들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실은 시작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시작 자체가 참 마음이 힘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성경에서 익숙하니까 그렇지만 우리 이렇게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데 이 말씀에 나오는 누군가가 여기 함께 앉아 있다라고 하면 마음이 정말 불편한 사람들이 있을 수 있겠죠. 지금 오늘 본문 말씀의 시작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이 공동체 안에 세리와 죄인들이 나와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고 있다라고 했을 때 이 말씀을 읽는 어쩌면 유대인들은 마음이 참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음이 불편하다라고만 끝낼 수 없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읽은 이 누가복음 15장 1절 바로 앞부분 말씀을 보면 여기 나오는 세리들과 죄인들이 어떠한 사람들인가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14장 우리 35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아멘. 자, 여러분 이 말씀이 뭐냐 하면 예수님께서 제자됨에 대한 말씀을 이제 하셨던 내용이에요. 근데 이 말씀들을 쭉 하고 나서 오늘 본 말씀과 연결되는 그 중간, 마치 그 매개체가 되는 것 같은 한 말씀이 뭐냐면 이렇게 말씀하죠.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에요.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전에 읽었던 우리 15장 1절 말씀과 연결을 해보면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예요? 세리와 죄인들요. 그러니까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귀가 있고 마음이 있고 중심이 있어서 예수님 앞에 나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와 함께 또 다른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아멘. 이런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수군거립니다. 이런 수군수군 하는 게 무슨 뜻일까요? 뒤에서 우리로 하면 뒷담화 같은 말일까요? 예수님께 불평을 터뜨리고 있는 거예요. 무슨 불평이겠어요? 왜 예수님이 세리들, 죄인들과 함께 식탁의 교제를 나누고 있는가? 왜 그들과 함께 자리에 앉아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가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들이 이야기하는 왜 예수님은 저 죄인들과 어울리는가? 실은 이게 누가복음 15장 전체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왜 예수님은 죄인들과 어울리고 있는가? 그리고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우리가 이제 쭉 살펴볼 텐데요. 여러분, 먼저 우리가 누가복음 15장 말씀을 이렇게 살펴보면 15장 말씀의 전체적인 분위기, 주제가 뭐냐 하면 기쁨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눈에는 죄인들과 함께 할 수 없다라는 생각을 가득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눈앞에 있는 이 죄인들 그리고 세리들을 바라보면서 아니, 저 사람들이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는가? 그리고 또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은 저들에게 사랑을 베푸실 이유가 전혀 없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세리와 죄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 이게 그 당시 유대인들의 일반적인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의 주제이기도 하죠. 하나님의 눈은 그들을 향해서 전혀 다르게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세리와 세인들을 어떤 사람들로 보고 계시냐 하면 다시 찾아야 할 잃어버린 자로 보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마지막에 나오는 것처럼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여 돌아오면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참으로 기뻐하신다라는 내용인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 가지의 비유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이제 첫 번째 비유를 함께 살펴볼 텐데요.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런 거죠. 한 목자가 100마리의 양을 데리고 이제 들에서 있었습니다. 근데 그러다가 한 마리가 길을 잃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내용이 오늘 본문 4절 말씀에 나와요. 우리 오늘 본문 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자, 여러분, 이 말씀을 한번 잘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이 4절 말씀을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100마리 양이 있는데 한 마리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럼 찾으러 가는 건 그죠? 당연하죠. 그죠? 찾으러 가는 건 맞죠? 여러분, 근데 그 다음에 문제가 생겨요. 그러면 나머지 99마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왜냐하면 이 말씀을 보면 99마리를 어디에 두었다고요? 들에 두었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 다음부터 이제 설명을 하기 시작해요. 뭐냐 하면 99마리를 어떻게 했을까요? 자, 보기 1번 들에 놔두었다. 보기 2번 안전한 울타리에 넣었다. 1번일까요? 2번일까요? 그죠? 이런 그런 설교도 많이 들으셨죠? 근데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뭐냐 하면 우리 이 비슷한 말씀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8장 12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아멘. 여러분, 이 말씀도 비슷한 내용이긴 하죠. 근데 100마리 중에 한 마리를 잃어버렸습니다. 걔가 그 한 마리가 길을 잃어버렸어요. 99마리가 있습니다. 99마리를 잘 놔두고 간 것 같아요? 아니면 산에 그냥 놔두고 간 것 같아요? 그죠? 이런 마태복음 18장 말씀과 저희가 읽은 누가복음 15장 말씀 분명히 다른 맥락의 사건이긴 합니다. 비유예요. 근데 이 두 가지 다 보면 예수님은 오늘 본문 말씀은 99마리를 어디에 두었다고요? 들에. 마태복음 18장 12절 말씀은 99마리를 어디에요? 산에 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기 시작해요. 아니 그러면 99마리 중에 몇 마리가 도망가면 어떻게 되냐? 예수님이 이렇게 앞뒤도 재지 않고 한 마리 잃어버렸다고 뛰어가면 되는 거냐? 이걸 도대체 어떻게 우리가 설명하고 이해해야 되냐? 한번 설명해봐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근데 실은 오늘 본문 말씀 제가 처음 할 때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이 예수님께서 드신 세 가지 비유 다 원래는요, 말이 안 되는 비유들이에요. 이유를 몇 가지 말씀을 드려볼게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양이 몇 마리죠? 100마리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양이 100마리 있다라는 말은 부자예요. 양이 100마리가 있다라는 말은 그 사람은 부자라는 뜻입니다. 질문해 볼까요? 양이 100마리 있는 사람은 자기가 직접 그 양을 돌볼까요? 아니면 목동을 사서 돌보게 시킬까요? 시키죠. 그럼요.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은 이상해요. 양이 100마리가 있는데 마치 누가 돌보는 것 같죠? 주인이 직접 돌보는 것 같아요. 처음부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좀 전에 처음에 일부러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이 양을 돌보는 사람들이 몇 명일까요?
그죠? 한 명으로 보이잖아요. 여러분, 원래 예수님 당시에 양이 100마리가 있으면 양 100마리는 목자 한 명이 돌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어떻게 하냐면 최소 2명이 돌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죠. 어떤 설명이 가능하냐면 주인으로 상징되는 이 사람은 한 마리라는 걸, 한 마리를 잃어버린 걸 알게 되었을 때 바로 나갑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한 사람이 어떻게 할까요? 나머지를 돌본다라는 뜻이겠죠. 그리고 또 하나요. 여러분, 양의 수를 알게 되었다라는 말의 뜻이 뭐냐 하면, 여러분 양을 그냥 수를 세는 게 아니에요. 언제 세냐면 우리에 넣을 때입니다. 울타리를, 간이 울타리를 만들어서 들에서 거기다 양을 한 마리 한 마리 넣다가 한 마리가 없어졌구나라는 것을 비로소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울타리에 그 양들이 나머지 99마리 양들이 있다라는 것, 그리고 그 양을 누군가가 돌보고 있다라는 걸 이 말씀을 읽는 모든 유대인들은 다 알아요. 당연히 그렇겠구나. 근데 실은 배경을 모르는 저희들 읽으면서 불안해하죠. 99마리 어떻게 하나. 근데 실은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유대인들도 의아해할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 본문 말씀도 그렇고 저희가 조금 전에 읽었던 마태복음 18장 12절 말씀도 마치 주인이 99마리를 들이든 산에든 그냥 놔두고 바로 뛰어나간 걸로 보이거든요. 본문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유대인들은 아, 분명히 99마리가 잘 들어가 있겠구나라는 걸 이미 알고 있지만 마치 누가복음과 마태복음에서 말씀하고 있는 예수님은 아니, 주인은 그런 거 신경 쓸 여력이 없어. 주인은 한 마리가 없다라는 것 알게 되자마자 바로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뛰어나가는 존재야라는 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은 저희가 읽은 이 첫 번째 비유에 나오는 이 내용은 한편으로 보면 예수님께서 일부러 이 말씀을 읽는 모든 성도들이, 특별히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조금 이상하게 하시는구나라는 걸 알게 되었을 거예요. 여기에는 분명한 의도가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은 100마리의 양들 가운데 한 마리라도 길을 잃어버린 것이 확인되면 어떻게 한다고요? 다른 거 따지지 않으세요. 바로 잃은 양 한 마리를 위해서 뛰어나가시고 그를 찾아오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게 오늘 본문 말씀에서 아주 특별한 점이에요. 두 번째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이 잃어버린 양을 찾았을 때 기쁨을 이렇게 표현해요. 우리 오늘 본문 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아멘.
여러분, 이게 저희가 읽은 말씀에는 즐거워 어깨에 메고 라고 되어 있지만 헬라 원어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어깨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을 어떻게 맸다는 뜻일까요? 그죠? 양을 만약에 요렇게 매면 배가 눌려서 죽겠죠? 옆으로 이렇게 메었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작년인가요? 우리 순장 예비 순장 그 우리 야유회? 수련회? 위로회 갔을 때 양들 보셨잖아요. 여러분, 양이 포동포동하거든요. 무겁습니다. 여러분, 질문해 볼까요? 양이 주인한테 타고 있는 게 말이 돼요? 여러분, 그런 양을 보셨습니까? 아니, 양은 걸어가고 주인이 가는 거지. 양을 어떻게 어깨에 매요? 근데 이 주인은 이 양을 어깨에 맵니다. 무게가 얼마나 되든 또 보셨겠지만 양이 얼마나 지저분해요. 예쁘게 씻어서 등에 매는 게 아니에요. 길을 헤매고 다니느라 온몸에 오물들이 다 묻었을 텐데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어깨에 메고 그 거리가 얼마나 멀든 주인이 기쁨으로 달려와요. 여러분, 그리고 이뿐만 아닙니다. 이어지는 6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어 노라 하리라. 아멘. 자, 이 말씀이 뭐냐 하면 양을 한 마리 찾았잖아요. 근데 뭐 한다는 얘기죠? 잔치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옆에 있는 이웃들, 그 동네 사람들 다 불러서 잔치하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이에요. 음식 준비하고 뭐 하는데 시간도 많이 들고 정성도 많이 들고, 여러분 음식 준비하는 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근데 이 주인이 잔치를 벌입니다. 질문해 볼까요? 생각해 볼까요? 이 한 마리 찾은 게 득일까요? 손해일까요? 확실히 손해예요. 확실히 손해입니다. 양 찾기 위해서 내가 애썼던 것, 나의 시간, 나의 정성 들였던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 잔치를 벌이면서 내가 물질적으로든 뭘로든 손해본 걸 생각을 해보면 양 한 마리 찾는 게 훨씬 더 손해예요. 배보다 배꼽이 훨씬 더 큽니다. 그리고 실은 저희가 누가복음 15장 1절에서 7절 말씀을 읽고 유대인들은 그리고 이 내용들을 아는 사람들은 이렇게 질문하는 게 맞아요. 예수님이 하신 이 비유는 우리가 계산해 볼 때 이해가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이 말을 해야 맞습니다. 그래야 옳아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99마리를 놔두고 주인이 바로 뛰어가는 것도 말이 안 되고, 잃은 양 한 마리 때문에 실은 홀로 그 길을 헤매다가 양도 맹수를 만나 죽을 수 있지만 여러분, 이 주인도 맹수를 만나 죽을 수 있습니다. 어떤 해코지를 당할지 몰라요. 그리고 한 마리 찾아서 어깨 메고 오는 것도 말이 안 되고, 그 한 마리 찾은 것 때문에 잔치를 벌이는 것도 안 돼요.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할걸요? 양 한 마리가 물론 귀한 재산이긴 하겠지만, 소중하겠지만 그 양 한 마리가 뭐가 그렇게 대수라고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라고 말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읽는 모든 유대인들은, 그리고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 당시의 문화와 상황을 아는 사람들은 다 이렇게 얘기할걸요? 이런 주인은 없다. 그 말이 맞습니다. 이런 주인은 없어요. 없는 게 맞아요. 근데 여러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말씀을 정말 정확히 읽으면, 아, 이렇게 하는 주인은 없지, 이런 일은 없는 게 맞지 라고 하는 게 맞아요. 여러분, 실은 이 말씀을 읽는 모든 성도들에게 그 다음 일이 일어나는 거죠. 뭐냐 하면 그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나서 우리가 여기 있는 거잖아요. 잃어버린 자를 찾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것도 실은 말이 안 되고, 죄인을 찾기 위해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자기의 생명을 내어주신 것도 말이 안 되고, 창조주가 피조물을 위해 대신 희생했다는 것도 말이 안 되고, 이 사랑을 받고 그 죄인이 회개한 게 뭐가 그렇게 대수라고 그 사랑 앞에서 감격해서 울면 그걸로 하나님께서 그 어떤 것보다 기뻐하신다라는 것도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그 말이 안 되는 게 일어나서 살아가는 게 우리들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실은 조금 전에 제가 그런 말씀을 안 드렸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양이 100마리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 한 마리가 여기 무리를 떠나서 딴 데로 마음대로 가요. 여러분, 이 양은 어떤 양일까요? 그냥 쉽게 생각하면 착한 양일까요? 나쁜 양일까요? 나쁜 양이죠. 고집이 없는 순한 양일까요? 고집 센 양일까요? 고집 센 양이에요. 여러분, 그런 양 위해서 주인이 이렇게 목숨을 걸고 많은 것을 희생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근데 본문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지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 앞에 불평하면서 수군거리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 말씀해 주시는 거거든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세리와 죄인들 그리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있으면 아마 세상의 다른 종교에서는 모두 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선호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분들은 우리로 말하면 종교에서 가르치는 모든 것들을 잘 이루어내는 사람들이잖아요. 모든 사람들이 볼 때, 아, 저 사람처럼 저렇게 신앙생활하고 저렇게 살면 누구라도 존경하겠다. 그럴 만한 분들이 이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우리 하나님은 다른 거죠. 우리 하나님은 죽어야 할 사람, 소용없는 사람으로 상징되는 고집세고 자기 마음대로 그 무리를 이탈해서 결국에는 주인에게 엄청난 고생을 안기는 그 길 잃어버린 그 양, 그 길 잃어버린 그 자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기꺼이 죽으시고 모든 것을 희생하셔서 건져내시는 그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들과 함께 웃으시고 함께 우시다가 그들을 위해서 십자가 지시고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신 그 하나님으로 말씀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은 이 말씀을 저희가 그냥 아유 뭐 이렇지 읽어 넘어갈 게 아니라 이 말씀을 정확히 읽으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말도 안 되는 사랑을 보여주셨구나. 그걸 우리에게 깨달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저희들이 그런 악한, 그런 고집센, 마음대로 살아가는 이 나쁜 양과 같은 우리들이 그래도 주님 앞에 돌아오기만 하면 그걸로 인해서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며 그것이 가장 큰 기쁨이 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이 말씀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하면 될까요? 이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겠습니까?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리고 2000년 기독교 역사 동안 예수님의 말씀을 삶 가운데 받아들여 왔던 모든 성도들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여러분 어떤 결단을 했겠어요? 우리 아까 마리아 찬양대도 찬양해 주셨지만 여러분 오늘 본 말씀을 통해 저희가 알게 되는 게 있습니다. 뭐냐 하면, 이런 예수님이시면, 여러분 여기에서 길 잃은 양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러분 이건 정말 좋게 표현한 거예요. 원래 이스라엘에서 목자들이 양을 돌볼 때 그런 양들이 있어요. 고집 센 양들이 있어요.
목자가 선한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애쓰고 이쪽으로 가자, 어떤 때는 막대기, 어떤 때는 지팡이로 툭툭 치기도 하면서 선한 길로 이렇게 쭉 인도해 가거든요. 좋은 물, 이렇게 좋은 물가, 또 푸른 풀밭 있는 데를 잘 인도해 가요. 근데 양들 중에 그런 양들이 있어요. 주인이 이쪽으로 가자 하면 저쪽으로 가는 양이 있어요. 꼭 위험한 골짜기로 가고 그러다가 뒤집혀서 죽을 뻔한 일들을 계속 겪는 양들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읽었던 책에서 끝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양 중에서 정말 고집센 양이 있어요. 그러면 목자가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그 양을 죽여요. 보통 목자들은 그 양을 죽여요. 왜냐하면 다른 양들이 얘 때문에 나쁜 길로 가거든요. 안에 있으면. 그래서 그 나쁜 양을 결국에는 죽인대요. 그게 보통 목자예요. 또 실은 그게 맞죠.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가 만나는 하나님은 전혀 다른 분이에요. 우리가 만나게 되는 예수님은 그 100마리의 양들 가운데에서 엇나가고 부족하고 또 나쁘고 악한 것 같은데, 근데 그 한 마리 양 찾았을 때 양도 물론 기쁘겠죠. 아유, 죽을 뻔하다 살아났으니까 얼마나 양도 좋겠어요. 근데 오늘 본 말씀은 양의 기쁨에 대해서 얘기 안 해요. 목자의 기쁨에 대해서 말씀하죠. 왜냐하면 목자가 훨씬 기쁘거든요. 여러분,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저희는 우리가 믿는, 우리가 의지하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만나게 돼요. 여러분, 그 우리가 믿는, 의지하는 예수님께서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하시고 바라시는 것은 하루하루의 삶 가운데 한 주간의 삶, 한 달의 삶을 돌이켜보아도 주님을 떠나서 나의 원함, 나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할 때 어느 순간 그 자리에 멈춰서서 내가 너무 멀리 왔나 보다, 주님께 돌아가기가 너무 죄송하다라는 생각 들 때가 있어요. 제가 아는 어떤 집사님 그렇게 저에게 말씀하신 적이 있거든요. 상담을 이렇게 하는데, 목사님, 하나님께 가서 엎드려서 기도하는 게 너무 염치가 없어서 도무지 그렇게 못하겠어요. 실은 그럴 수 있는 그럴 이유가 있는 분이었는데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도 알죠. 우리도 주님 앞에 돌아갈 정말 염치가 없는 경우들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주님께서는 어떤 양이라도 찾으면 기뻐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이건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의 어깨에 매이게 되고 또 그래서 주님의 품에 안겨서 다시 돌아가게 되는 그것이 우리 주님께 세상 그 무엇보다 큰 기쁨이라 말씀하시거든요. 여러분, 매일 매 순간순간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돌아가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하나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시죠. 이게 하나님께 큰 기쁨이라고 말씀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저는 예전에 한번 재작년인가 한번 설교하면서 그런 말씀 드린 적이 있어요. 웃는 예수라는 그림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거든요. 예수님께서 웃으시는 그 장면, 환하게 웃으시는 그 그림으로 된 그 아마 보신 적 다 있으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언제 그렇게 웃으시나 하면 잃었던 양을 찾게 되었을 때, 잃은 영혼을 찾게 되었을 때, 저는 우리 주님께서 저희들을 바라보시면서 그렇게 웃게 되시기를 정말로 소망하는데, 그렇게 생각하면서 기도하면서 보니까 여러분, 우리 성도들 가운데 사랑하는 가족, 또 누군가가 주님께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이 계세요? 여러분, 이를 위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예수님을 저희가 알고 믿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 삶을 저희가 아름답게 살아가게 되면, 여러분 혹시 물론 이 본문 말씀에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지 않지만 어떤 한번 나갔다 온 그 양이 여러분 다른 그 나머지 99마리 양들 중에서 또 혹시 튀어나가려고 하는 양한테 그런 말 해줄 수 있지 않겠어요? 나가면 큰일 나. 우리 주인과 함께 있는 게 최고의 복이야. 내가 주인과 함께 있어 봤는데, 나가도 있어 봤는데, 사랑하는 우리 주인과 함께 있는 이 시간들이 우리에게 가장 행복한 시간이야. 그걸 삶으로 보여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마 우리 어른들 다 그런 경험들 있지 않으세요? 우리 자녀들에게 얘야, 예수님 잘 믿어야 된다, 이번 주일에 교회 가자 하면 또 안 가요. 우리 자녀들이 또 안 가요. 잘. 말 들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잘 안 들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의 목자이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이 시간들이 우리에게 너무 행복해서 잃었다가 다시 돌아왔는데 주님과 함께하는 이 시간들이 너무 행복하고 감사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 모습이 우리의 자녀들, 또 우리의 후손들 밖으로 튀어나가고 싶은데 지금 우리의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행복한지를 보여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면서 웃으시는 그 모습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날마다 비추어지고 보여지면 너무 좋겠어요.
근데 여러분, 그 예수님의 웃음을, 예수님의 기쁨을 매일 저녁마다 또 혹은 새벽마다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이 하루 세상에서 살다가 다시 주님 품으로 돌아와서 예수님이 제일 좋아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그 말씀 날마다 기도 가운데 올려드리고 새벽마다 올려드리고 또 우리의 가족들도 우리 모든 성도들도 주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